전북 지역 초중고교 지역에서 우레탄으로 제작한 트랙의 납성분 검출로 인한 문제가 불거진 가운데 이러한 우레탄을 사용해 만들어진 신규 아파트 놀이터 지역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지어진 신규 아파트 지역의 놀이터는 대부분 우레탄 재질을 사용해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일반 모래와 흙을 사용한 놀이터보다 관리가 편하고 위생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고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학교에서 쓰이는 우레탄 트랙과 같은 소재의 재료를 사용해 만든 놀이터 바닥이라 안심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굉장히 걱정되고 우려되죠. 예. 그래서 바, 바꿀 수만 있다면 그 이런 소재를 바꾸면 좋은데 그런 부분 걱정이 되죠. 아이가 어리니까요.
우레탄에 포함되어 있는 납성분은 일반 몸 안에 들어오게 되면 빠져나가지 않고 장기 및 조직에 저장이 됩니다. 이는 결국 납중독으로 이어져 신경계의 손상을 가져오게 되어 문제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어린이의 경우에는 납중독이 비록 소량일지라도 지능 저하를 가져오고 심하면 청각장애 및 성장 지연 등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가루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막 냄새가 막 살짝 무슨 타이어 썩은 냄새 그런 냄새도 나고.
놀이터 지역뿐만 아니라 인근 체육 관련 시설에도 우레탄 재질을 이용한 사례가 많아 이를 이용하는 시민들 입장에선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경부 관계자는 일반 놀이터나 다른 시설에 쓰이는 우레탄 포장은 제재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점검은 안 하고 있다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이 문제가 되는 만큼 속히 관련 기관의 대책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